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아모스 1장 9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아멘. 네, 어제 우리 다메섹과 블레셋에 대한 고발과 심판의 메시지를 읽었는데 오늘은 두로와 에돔이라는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9절에 보니까 두로의 서너 가지 죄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리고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않은 결과가 뭐냐 하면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형제의 계약을 한 나라들에서 잡아온 전쟁 포로들도 에돔에 팔아 넘긴 것을 말합니다. 우리 어제 6절에 보면 가사의 죄 가운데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두로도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같은 내용이긴 한데 여기 두로 같은 경우는 형제의 언약을 맺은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했다. 이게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되는 거죠. 두로는 시돈과 더불어서 페니키아를 대표하는 도시입니다. 이 두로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는 이사야에도 나오고 에스겔에도 나오게 돼요. 근데 어쨌든 이 두로가 사로잡은 사람들을 에돔에 팔아 넘긴 것, 이것을 조금 근거를 찾아보니까 열왕기상 5장 12절에 보면 솔로몬 왕과 두로의 히람 왕이 형제의 언약을 맺은 그런 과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로와 이스라엘은 서로 돕고 서로 지켜주자라고 약속을 했던 그런 나라였던 거죠. 결국은 어떤 상황이 발생해서 이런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이 전쟁 때문에 이 계약을 파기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전쟁 중에는 그런 파기가 당연할 수 있는 거고, 좋았을 때는 그런 언약을 맺지만 또 사이가 안 좋으면 금방 언약 깨고 싸우기도 하는 게 뭐 나라와 나라들 간의 모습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다라는 것, 조약을 맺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어기고 전쟁 포로를 노예로 팔아 넘긴 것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사는 그런 언약을 맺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노예를 판 것에 대해서 심판을 받는 것이니, 그런 조약을 맺었던 나라끼리 그렇게 하는 것은 더욱 마땅하지 않은 것이 되겠죠. 그래서 비록 전쟁 중이라도 지나치게 잔혹한 행위를 하는 것에 대해서 어제와 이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은 계속 반복되는 심판의 모습은 그 성에 불을 내린다. 결국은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고, 이 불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불이라기보다는 또 다른 강대국에 의해서 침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한 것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과거 전쟁은 일단 점령하면 다 불태우고 없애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불로 태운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1절에는 에돔의 죄. 이 에돔은 보니까 아마 그 당시에 제법 힘이 셌던지 아니면 이렇게 전쟁 포로들을 사들이는 걸 통해서 뭘 좀 이익을 얻었든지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돔에다가 넘겼다는 표현이 몇 차례 등장하잖아요. 11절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이렇게 말하면서 여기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다라고 하는 죄목을 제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형제는 누굴까요? 그러면 당연히 에돔과 에서가 우리가 이제 형제니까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형제로 여기지 않고 형제인 이스라엘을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고 항상 맹렬히 화를 내고 분을 끝없이 품었다.
그러니까 원래 형제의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끝없이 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그랬다는 거죠. 이 당시에는 아마 에돔도 제법 힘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보다는 에돔이 더 힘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돔이 보기에 이스라엘은 약하고 힘이 없는 그런 형제인 거죠. 그러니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그 약한 형제들조차도 계속해서 공격하는 거고, 특별히 언제냐 하면 이스라엘이 공격을 다른 나라로부터 공격을 받고 있을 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기회를 틈타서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예언서가 거의 대부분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언서 중에 유일하게 한 권 전체가, 물론 그 책 분량이 짧지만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예언서 가운데는 에돔을 향한 심판만 기록되어 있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이 오바댜라는 책이에요. 오바댜 1장 10절을 보면 혹시 찾아보실 수 있으면 한번 찾아보실까요? 한 장밖에 안 나와가지고 잘 찾아지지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자, 바로 아모스 뒤에 나옵니다. 오바댜 1장 1절 보면 오바댜의 묵시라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한 다음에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렇죠? 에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10절 말씀 보시면 1장 10절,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 폭력적인 행동들이죠. 이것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될 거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는데 12절에 보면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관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이 재난을 당하고 이렇게 전쟁에 패망하고 이럴 때 그걸 가만히 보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가서 도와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형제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그렇게 어려움 가운데 있는 형제를 쳐서 자기네 지배 하에 두려고 했던 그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에돔에 대한 심판이 오바댜를 통해서 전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그냥 적대 국가도 아니고 형제였지만 적개심을 품었을 때 그 형제를 용서하지 않고 돌보지 않고 지키지 않고 그 형제가 위기에 빠졌을 때 구하지 않고 그 형제를 오히려 이용해서 자기들의 이익을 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칼로 그 형제를 쫓아간다라고 하는 표현만 보면 형제 관계를 배신하는 거죠. 긍휼을 버렸다라고 하는 말, 여기서 버렸다라고 하는 말은 파괴하다 혹은 죽인다라고 번역해도 이상하지 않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긍휼을 버리다라고 하는 말, 그러니까 긍휼을 파괴하고 죽였다 이렇게 이제 문자적으로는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강한 어조로 긍휼을 반대하는 그런 이제 행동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원래 이 긍휼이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 단어의 그 어원은 어머니의 자궁 이런 말에서 온 그런 파생된 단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다면 형제라는 게 뭐예요? 같은 어머니의 뱃속에서 태어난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대하는 것이 긍휼인 거예요. 원래 문자적인 의미가. 그러니까 같은 어머니 아래서 태어난 그 형제들이 서로 깊이 사랑하고 긍휼히 여겨야 하는 그 태도, 혹은 태에서 품은 자녀를 사랑하는 그 어머니의 마음, 뭐 이런 것들을 긍휼이라고 표현하는 건데, 그것을 버렸다. 그것을 파괴했다. 형제건 뭐건 난 필요 없어. 내 이익을 위해서라면 다 없애. 이렇게 되는 거죠. 맹렬히 화를 냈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거는 화를 영원토록 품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화를 내고 있다 이런 말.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성품과 완전 반대. 긍휼을 버리고 맹렬히 화를 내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그 분노를 삭히지 않고 살아가는 모습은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성품과 완전 반대잖아요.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시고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그렇게 하나님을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돔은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 그럼으로써 에돔의 잔혹함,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칼로 형제를 위협하면서 뒤를 쫓았고 마땅히 품어야 할 긍휼의 마음도 가지지 않았고 분노는 멈추지 않는 자동차와 같았고 한 번 품은 분노는 영원히 사그라들지 않는 그런 불과 같았다는 거예요. 자신들한테 끼친 작은 피해를 몇 배나 되게 갚는 것을 자랑했던 가인의 자손이 있어요. 창세기 4장에 보면 가인의 후손들 명단이 나오고 그 가운데 라멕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라멕은요, 자기에게 받은 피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것을 자녀들에게 자랑해요. 그러니까 이 분노를 삭히지 않고 그 분노 때문에 여러 사람들을 공격하고 폭력적으로 대하는 것에 대해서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고 오히려 그것을 자랑하는 그런 라멕 이야기가 창세기 4장 23장에 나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그러면서 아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가인을 위해서는 벌을 7배나 내리겠지만 라멕을 위해서는 77배다. 이렇게. 그러니까 아주 잔인한 방식으로 폭력적인 방식으로 자기의 분노를 계속해서 표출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침묵하지 않으신다는 이야기가 여기 나오는 거죠. 결국 에돔과 또 그 앞에 읽었던 우리 두로라고 하는 나라, 그리고 그 앞에 읽었던 블레셋 이런 나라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공통된 점은 뭐냐면 폭력성이에요. 폭력성. 그러니까 전쟁 중이기 때문에 폭력성이 안 나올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그 전쟁 중에도 그 폭력성이 어느 정도 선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이건 참 놀라운 이야기예요. 성경, 이 고대의 이 잔혹한 전쟁이 당연시되던 시대에 성경은 그런 것을 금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현대의 전쟁 이론, 전쟁법 뭐 이런 것보다 훨씬 앞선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개인적으로도 우리는 좀 고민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늘 이렇게 넘쳐 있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주변에 보면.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야기인데도 뭔가 분노에 찬 표정과 어투로 말하는 경우들을 우리는 많이 봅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 뭐냐 하면 우리 안에 분노가 가득 차여 있어요. 근데 정작 자신들은 잘 몰라요. 그냥 옳은 말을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 지금 읽고 있는 말씀은 전쟁이라고 하는 잔인한 행위를 하는 가운데서도 분노를 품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그 전쟁을 수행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폭력성을 고발하고 있다면, 그런 상황이 아닌 일상적인 상황 가운데 우리가 늘 분노를 품고 무엇인가를 이렇게 향해서 분노를 품고 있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특별히 분노는 뭐와 연결되어 있냐면 자기 의와 연결되어 있어요. 나는 괜찮은데 너네들은 다 틀렸어, 이런 생각이죠. 왜 나처럼 안 해? 이런 얘기거든요. 내가 주인 되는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부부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싸움도 내가 주인 되려고 하면 서로를 향해서 분노를 품고 싸우죠. 자녀를 양육하는 태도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를 내 마음대로 조종 통제하려고 할 때 그게 안 되니까 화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녀에게 분노하게 되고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되는 거거든요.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친구도 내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내 마음에 들도록 바꾸려고 하니까 우리는 화를 내고 성질을 내고 그렇게 소리를 높이게 되잖아요. 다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원하는 상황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분노 안에는 결국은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고 내가 주인이고 하나님이 심판자가 아니고 내가 심판자라고 하는 이 무서운 우상이 들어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온유함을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잖아요. 물론 주님께서도 화를 내실 때가 있었어요. 불의에 대해서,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늘 온유함과 겸손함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성령의 열매 중에도 온유함이 들어있고, 우리는 상대방을 향하여서 주님께 대하듯 해야 한다는 말씀을 계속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누구보다도 자신 안에 있는 분노와 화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얼마 전에 새벽 예배하면서 분노라고 하는 것을 우리 분노 조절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군에서 분노 조절 프로그램을 만들 때 우리 군종병과에서 그때 예를 든 게 분노와 분뇨는 한 끗 차이다 이렇게 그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분노는 사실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화가 나는 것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이어서 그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니다. 우리가 기쁨, 슬픔 이런 것처럼 화도 우리의 감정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화라는 감정, 분노라는 감정이 문제는 아닌데 이것이 어떻게 표현되느냐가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이잖아요. 그렇죠? 생리적인 현상, 자연스러운 거예요. 우리가 뭐 이렇게 그냥 직설적으로 말하면 똥 오줌을 누는 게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게 아무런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냥 인간으로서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걸 아무 데서나 아무렇게나 방출하면 그게 문제인 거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악취를 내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분노를 우리는 잘 조절하잖아요. 화장실에 가서, 그렇죠? 네. 아무도 안 보는 곳에서 처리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에게 화가 일어나고 분노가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아무도 없는 곳에서 잘 해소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런 것이 우리가 분노를 조절하는 거다. 그러니까 분노는 조절의 문제지 없애는 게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특별히 아모스의 초반부를 통해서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의 상황에서도 포악성과 폭력성과 그리고 무자비함과 힘들고 어려워하고 약한 자들을 돕지 않는 그 마음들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개인의 삶에서 우리가 어떻게 분노를 처리하는가와 좀 연결해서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큰 차원으로 이렇게 집단과 집단, 나라와 나라 사이의 삶에서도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이 있지만 우리가 그런 것들이 많지는 않으니 개인적인 삶의 영역에서 내가 내 안에 차오르는 분노, 특별히 오늘 형제를 향하여 분노를 내는 것과 관련이 있잖아요. 우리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서로 형제 자매라고 우리는 인정하잖아요. 그걸 인정할 때 우리는 믿음을 갖는 거죠. 그걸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는 믿음을 거부하는 거거든요. 정면으로. 형제 자매에 대하여 내가 과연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해하려고 하는가? 도우려고 하는가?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기억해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꺼지지 않는 분노로 사람들을 조종하고 통제하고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하려고 하는 그 무서운 죄악성을 잘 확인하시고 회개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형제들을 더 깊이 사랑하는 삶을 연습하고 훈련하여 우리 교회가 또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땅들이, 그 공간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가 되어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두로와 에돔에 대한 이야기를 바라보면서 형제들을 잔혹하게 팔아넘기거나 위기에 처한 형제를 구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기회로 삼아 그들을 억압하고 폭력적으로 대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서 또 우리 가정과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특별히 분노를 계속해서 품고 있고 화를 멈추지 않으면서 그것을 가지고 끊임없이 약자들을 공격하고 괴롭히는 에돔을 바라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폭력성, 우리 안에 있는 분노를 잘 조절하지 못하고 있는 연약함을 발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우리를 바꾸시고 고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분노를 품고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오랜 습관이어서 의식하지 않으면 잘 고쳐지지 않는 그런 습관들일 수 있을 텐데, 주님, 우리가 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의식하며 우리가 무슨 말을 할 때에, 사람들을 대할 때에, 어떤 것을 바라볼 때에 잠시 멈추어 우리 안에 있는 분노가 있는지, 우리 안에 긍휼의 마음이 있는지 살피면서 우리의 삶을 잘 연습하고 훈련하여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을 드러내고 선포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살아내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게 하소서. 질병, 전쟁, 자연재해, 가난, 억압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치유하여 주소서. 거룩한 습관을 형성하여 균형 있는 성장을 이루게 하소서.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수하게 하소서. 창조질서 회복을 위해 힘쓰게 하소서. 우리 함께 합심해서 기도합시다.